치속 들어야겠다, 이 판은. 애쉬니까 그냥 유체화를 드는 게 낫지 않을까? 좋아. 애쉬도 유체화라. 유체화 맞춰주기. 애쉬한테 한 번 뚜까 맞으면 계속 뚜까 맞으니까 이거 타겟팅 잘해야 된다. 만약에 싸움이 열려요. 근데 절대 아무무 치면 안 돼. 애쉬 때려야 돼. 유체화 키고.
이 아름다운 곳을 내가 지켜낼 거다.
이거 무조건 애쉬만 때려야 된다고 했죠. 아무무 때리지 말고 유체화 바로 키고 딱 그거 해가지고 땄다. 나이스. 왜냐면 애쉬가 진짜 한 대 맞으면 유체화 플러스 슬로우로 이기나? 땄다. <laughs> 게이덕 라인도 좋아요. 타겟팅이 진짜 중요한 그런 조합? 서로서로. 그리고 이게 칼날비였으면 좀 힘들었을 거예요. 쟤네가 오래 싸울 수밖에 없어.
분노는 버려라.
이거 애쉬라서. 유체화. 오래 싸울 땐 타겟팅이 중요하다. 짧게 싸울 때는 뭐 아무나 때려도 괜찮은데 약간 잡기술 라인 당기기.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다. 보고 배우도록. 긴장을 늦추지 않고 먼저 공격한다.
쟤네가 우리가 뭐 딱히 이렇게 한다고 이득 보는 게 크지는 않은데 쟤네가 쫄게 되니까 이렇게 우리가 천천히 밀다 보면 쟤네가 미니언 조금씩 놓치고 이거는 카서스 올 수도 있어서 너무 깊게는 하왕하지 말고 시야 안 보이니까. 근데 그브가 왔으니까 할만한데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우린 스스로의 방향을 결정해야 해.
노틸 그랩이 없어서 6초? 카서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뒤에서 안전하게 딜을 해주고 마저 박아주면서 Q, QW. 이게 우리 정글이 왔다. 그럼 상대 정글도 거의 옴. 그래서 무조건 먼저 몸으로 들이밀지 말고. 이번 판에 뭔가 디테일 같은 거 엄청 많았다.
오래 살아남는 법.
이게 서폿이 좀 고수 서폿이면 이런 거 하더라고요. 그래서 적팀이 미니언 먹기 불편하게 하고 그래서 우리가 유리한 그런 구도 선점하고 욕먹기도 하고 그럴 때. 이게 카이사가 이번엔 치속이 너프돼가지고 좀 이제 무조건 치속 이렇게 정답이 아닌 것 같아요. 좀 칼날비랑 치속이랑 번갈아 가면서 조합에 따라서 적팀이 치속이면 치속으로 맞춰주고 아니면 그냥 칼날비로 터트릴 수 있으면 칼날비 터트리고.
길이, 정조준, 발사. 도망쳐봐. 숨지 못하겠지만
근데 이건 아무무라 만약에 적팀 서폿이 세라핀이었으면 칼날비 들고 터트릴 만도 한데 물몸이니까 세라핀. 아무무라서 이제는 그브가 용을 치고 있으니까 밀어줘야 돼요. 밀고 합류까지 할 준비. 원래 미리 합류하면 더 좋은데 이 라인에 용을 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적팀이 못 가게만. 이러면 또 당겨주고
난 너를 바꿀 수 있어.
이러면 또 밀어줌. 아무무가 미드임. 이러면 자야, 아니 애쉬한테 압박을 해줌.
빛이 괜히 거야.
아무무 아직도 미드. 이러면 타워를 밀고 여기서 애쉬가 태어날 때 카오스가 또 top이라서 애쉬 못 오게 하면 됨. 여기서 그냥 아무무 절대 안 내려오죠?
학살 중입니다.
노틸이 피 없으니까 집 간다 하니까 저 혼자 하든지 애쉬랑 1대1 자신 있으면, 아니면 안전하게 그냥 돈 챙기고 집 갈 건지.
내 영역을 바꾸고 말겠어.
저는 뭔가 해보고 싶네요. 그냥 하지 말아야겠다. 뭔가 애매해졌다.
우리 영역은 지키고 저들의 영역에서 싸워라.
이거는 전령 합류 살짝만 내려가면서 각 봐주고, 일단 유리해서 이 카이사가 합류가 빠르거든요, 궁으로.
부활인지 알지.
이런 거 미드 일자로 내려가는 중인데 애쉬가 bottom 챙겨봤자 큰 이득이 아니라
세지 않은 거야. 사냥감이
이거는 플래시 궁 같은 거 하긴 너무 아까워. 대포라인이니까 가는 김에 미드 시야 뚫어주고 내 그 bottom이 유리하니까 그거 내 미니언 좀 포기하고 상체 봐주는 느낌. 정말 적절한 단어다. 영향력 행사. 그 top laner들이, 잘하는 top laner들은 그 약간 밑으로 아랫 무빙 치거든요. 되게 그 미드도 잘하는 미드는 위에 무빙, 아랫 무빙 막 한단 말이에요.
사냥을 위해 왔지만 과외 때문에 남아야겠어.
그게 적팀한테 압박이 들어간단 말이야. 만약에 제드가 계속 아랫 무빙을 친다고 생각을 해보삼. 그러면 걔 불편함, bottom 입장에서. 이런 노틸이 쌈각 보니까 기다렸다가
난 살아 돌아올 수 없던 자들을 위해 여기에 왔다.
이번에도 애쉬 잘 때려야 돼요. 일단 유체화를 키고 이거는 쪼까 이상하게 시작했죠? 근데 그거가 너무 세네. 해줄 거 그랬나?
야수에게 먹이를 주고 스스로 먹이.
<laughs> 개 많이 맞았어. 카서스한테. 아 이거 그냥 뭔가 미안하네, 노틸러스한테. 노틸님이 앞에서 뚜까 맞고 있었던 건데 그동안 딜을 안 해줬어요.
너무 무서웠어, 적팀. 미드가 안 보이니까 뒤로 빼서 집을 가죠. 그레이브즈는 강하니까 혼자 알아서 살 수 있을 거임.
난 더 이상
이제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될 듯. 그냥 딱 해야 할 것만 하기. 용 먹고 전령 먹고 타곤산 챙겨주고 애쉬 궁 조심하고. 제드가 근처인데 제드가 근처라서 까비용. 그브가 top이니까 용을 주고. 근데 적팀이 궁이 다 빠졌잖아요. 그러니까 시야만 체크해주고 제드도 궁 빠졌고 애매하네. 여기서 약간 가지고 놀아볼까? 아지르 궁 곧 도는데? 쿨이 애매하네. 돌았으면 대박인데. 적팀을 약간 아래로 무찔렀으니까 mid push 해주고 top에서 이득 받고 집 가도 딱히 템 사올 게 없으니까 밀어주면서 애쉬 궁 조심하는데 원딜 애쉬라서 아직 궁은 안 돌았겠다. 이렇게 딱 집 타임 볼 때 이렇게 뒤에 미니언 보면 대포 라인 아니라 그냥 라인이거든요? 이럴 때 집 가면은 적팀이 이걸 금방 지우니까 미드를 밀 확률이 커요, 적팀이. 근데 대포 라인이면 빨리 집 갔다 오면은 적팀이 지우는데 오래 걸리니까 괜찮함.
돌아와서 마저 끝나.
아니면 내가 집을 가고 싶으면 우리 팀의 미드를 막아줄 수 있는? 아지르가 미드로 온다면? 이런 사람이 있을 때만 집 가주고. 미드 타워의 피는 소중합니다. 근데 방금 그냥 집 갔어도 됐을 것 같은데.
힘좀
유체화 키고 싸움 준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러면 적팀 3명이 죽었으니까 호응 준비. 노틸 궁이 있거든요? 근데 제드가 안 보이네?
내가 지켜낼 거다.
나 돈이 너무 많아. 그리고 이렇게 딱 대포 라인이죠? 이러면 집 가면은 깔끔해요.
시작된다.
이 판 뭔가 꿀팁을 말할 만한... 아이고. 아니 사거리에다가 와드 박았어야 되는데. 집을 가도 애쉬가 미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이 피부는 나와 함께 존재하고 나와 함께 생활.
근데 아까 갔어야 더 깔끔했다. 이러면 조금 타워피 그래도 노틸이 있으니까. 아까 집 갔으면 지금 여기다. 이거는 궁을 아꼈다가 그냥 걸어간 다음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애쉬한테 날아가려고 하는데 시야가 없으니까 날아가지 말죠. 미드나 밀죠. 근데 요네가 안 보이니까 밀지 말죠. 유령무이나 사오자. 이렇게 계속 습관적으로 저는 라인을 봐요. 이러고 집 갔다 오면 괜찮을 거임. 미드 안 밀림.
이거는 들어갈만 해. 아니, 내가 들어갈만 하지 않았다. 저가 정한 줄 알았거든요? 정화로 풀고 하려고 했는데 다 유체화였잖아. 이렇게 한번 그거 현상금 주면은 조금 많이 별로다. 근데 이 판은 정화를 들기 좀 애매해. 왜냐면 애쉬가 잘하면 유체화 없으면 애쉬한테 접근이 불가능함. 노틸이 끌었을 때. 그래서 이렇게 발사만 안 하면 아무무 궁 맞을 일이 없다.
제압되었습니다.
느낌으로만
절대로
한 번에 죽여야 됩니다. 천천히, 침착하게.
파괴되었습니다.
그냥 죽이네. 그냥 계속 똑같이 뭔가 라인전 끝나면 원딜은 그냥 미드를 지키는 그 사람? 계속 미드 먹고 뭐 레드 먹고 시야 먹고 교전 그거 보고 그냥 적팀이 미드 다 같이 밀러오는데 우리 팀이 없는 상황이 나오거든요?
내 피부는 생존을 빚을
그럴 때는 그냥 주면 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본능이 말이야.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뭔가 해도 되긴 한데 뒤에 한 명 더 있을 이러면 그냥 할 걸 그랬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죽을 거면. 지금 이 판 1death는 어딘지 모르겠고 2death가 원딜러들이 많이 하는 실수? 아까 그 내 스펠 인지 못하고 미드에서 박은 거랑 아군 들어가는 거 보고 그냥 고민하다가 약간 죽는 거? 그냥 여기서 노틸이 들어가자마자 그냥 바로 하든가 아니면 쭉 빼든가 둘 중에 하나만 했어야 됐다. 근데 굉장히 애매한 스탠스를 취해서 죽었다. 따지도 못하고 막 프로게이머들 경기 보면은 누가 이니시하고 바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냥 팀을 믿고. 그런 게 솔랭에서도 할만한데 그런 건 그냥 들어가야 돼. 진짜 생각 안 하고. 내가 잘 컸다고 그냥 날 믿고 자신감을 가지고. 저는 킬로 그 게임 이기는 것보다는 운영으로 이기는 걸 좋아해서 그럴 거면 쭉 뺐어야 됐겠죠? 정화가 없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팀을 방패 삼아서 한타 때 딜해야 됨. 항상 앞에 누군가가 있어야 됨. 애쉬 궁을 맞아줄 누군가, 아무무 붕대를 맞아줄 누군가. 근데 아무무 붕대를 앞에 있는 누군가가 맞아줘도 아무무의 풀궁을 조심해야 되는 거 생각하고,
난 더 강해.
지금 급한 건 적팀. 우리가 top, mid, bottom 다 밀고 있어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카이사는 좀 무지성으로 들어올 때가 더 멋있는 듯? 운영할 때보단. 아까 들어가서 막 은신으로 제드랑 애쉬 패스면은 좀 멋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항상 Q랑 W를 같이 쓰는 게 좋습니다. Q를 쓰면서 W를 쓰면은 Q의 그 W 모션이 짧게 나가서 습관적으로 해주면 좋고, 제드 궁이나 카서스 궁에 초시계를 쓰겠다고 생각을 하면은 초시계가 잘 써집니다. 이런 거 어디다 쓸지 생각해놓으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화신.
이게 애쉬가 저 못 따라오죠. 유체화되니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무무 시체 앞에서 한타가 딱 시작했다고 적팀을 무조건 막 때려야 할 필요는 없으니까 천천히 질각을 보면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내가 안 죽는 게 가장 중요해요. 우리 팀이 죽든 뭐하든 내가 살아야 돼, 원딜은. 이것도 좀 꿀팁 아님? 초시계 어디다 쓸지 생각해놓는 거.
게임 중.
근데 아까 제드궁에 쓰기에는 너무, 너무 그거였죠? 초시계 쓰면 오히려 내가 뚜까 맞으니까 태어나면. 별로 안 아파서 방금은 안 썼고 그냥 제드궁에. 깔끔했다.